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뽀로로를 되게 많이 좋아해요. 그래서 설마 방귀 강아지가 진짜 겁이 많아요. 그래서 방귀 소리만 들어도 놀래서 그래서 되게 귀여웠거든요. 그래서 방귀 소리 들려서 <laughs> 애가 질려가지고 옆으로 갔대요. 그러다가 우연찮게 뽀로로의 방귀송을 듣게 되었어요. 그래서 듣는데 아카펠라로 듣는데 동방신기가 아카펠라 그룹으로 유명하잖아요. 아카펠라로 방귀송을 듣는데 와, 방귀가 예술이 될 수 있구나 하고 느꼈어요. 아, 얼굴에 여드름이 나군요. 아, 제가 잠을 늦게 깨가지고 오늘 오후 4시에 깼거든요. 그래서 좀 나은 것 같아요. 돼지 소리 내는 거 아니고 그냥 목에 가래가 껴서. 지금 일어났어요, 제가. 지금 일어나가지고 추어탕 먹고 그게 한 끼, 첫 끼였어요. 오후 4시에 일어나가지고 추어탕 먹고 막, 그래가지고, 아, 정말 예술이다. 방귀를 비트박스도 하고, 아카펠라도 하고, 되게 정말 예술적이다. 이걸 생각하는 사람은 정말 천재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제가 잠시 잠시 방송 안 한 적이 있었는데요. 그 이유는요, 하고 싶지 않아서, 별로 하고 싶지 않아서요. 누구든 쉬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쉬고 싶은 주기가 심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어쨌거나 어제나 오늘이나 방송을 켜서 이렇게 했고요. 근데 조회수가 별로 없더라고요. 본 사람이 없더라고요. 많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